자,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얘기들이 거의 막말 수준으로 나오고 있어요.
네.
자유한국당. 이철우 의원, 다음 대통령 선거는 대통령 선거까지 지금 안 갈 것 같다? 탄핵 얘기한 거 아니에요?
탄핵된다는 얘기죠.
예. 이 의원은 촛불 시위 전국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탄핵하다간 세월호 학생들처럼 다 빠져 죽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 이게? 홍준표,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 국민이 알면 오래 못 간다.
아니,
보수의 최소한의 품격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저는 그러니까 보수를 지지하는 분들 사실 지금 보수가 괴멸 상태잖아요.
예.
그 괴멸에 가장 크게 일조를 한 게 자유한국당 아닙니까? 뭐 거기에다가 지금 이런 분들의 이런 막말까지 더해져서 보수가 외연을 확장하는 걸 스스로 이렇게 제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대통령 선거 때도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아, 참 저쪽을 찍고 싶은데 너무 말이 좀 이렇게 품격이 좀 너무 좀 심하다.
예. 예.
사실 홍준표 후보가 그 당시에도 좀 센 말도 많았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물론 뭐 보수 중에서도 이제 굉장히 좀 오른쪽으로 많이 치우쳐 계신 분들한테는 이런 말이 먹힐 수 있겠으나 이게 확장성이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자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잘했어 못했어를 떠나서 스스로 자멸의 길로 가는 것 같다는 생각도 참 저는 이 부분 안타깝습니다.
이게 진영을 떠나서 지지를 떠나서 좀 듣기 불편한 내용들 아니에요?
그럼요.
저는 듣기 불편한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홍준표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정부에 대해서 주사파 폐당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김일성 주체 사상을 따르는 당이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해산해야 될 당이잖아요.
예.
더불어민주당. 게다가 그 당에서 선출한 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런 당의 수괴란 얘기예요.
그렇죠.
이게 있을 수 있는 말인가요?
아니, 이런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 예를 들어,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라 국민이 알면 오래 못 간다. 이런 거는 명예훼손이나 이런 거로 고발할 수 있나요?
사실은 명예훼손인데 뭘 또 문제가 있냐면 명예훼손으로 하는 부분들이 지난 정권에서는 이런 얘기들이 했었을 때 명예훼손으로 바깥에서 바깥 외부 단체에서 고발한 다음에 그걸 검찰이 수사하는 방식으로 언론을 탄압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식으로 또 비춰줄까 봐 나가지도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문제는 백 변호사도 얘기했지만 이거를 어쨌든 국민들 중에 일부 분들은 이걸 믿고 따른단 말이에요. 그럼 대한민국이 어쨌든 이거를 믿고 따르는 분들을 만드는 거는 가짜뉴스를 정치 지도라는 분이 나서서 국가를 분열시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용납될 수 있는 행위예요. 저는 정말 이거는 더 이상 이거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지금 보수, 전 세계적으로 보수 정당이 이렇게 막 심하게 막말하는 사례가 있어요?
없죠.
잘 보기 드문 경우.
없죠.
자유한국당의 문제 좀 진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유한국당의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요.
예.
메시지 자체의 문제가 아니고 메시지를 제기하는 방식 또는 더 나아가면 근본적으로 메신저 자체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 이건 뭐 막말은 당연히 비판받아 마땅한 거고 무슨 뭐 인사청문회에서 뭐 도덕적인 하자를 제기하는 부분, 추경을 반대하는 거, 뭐 무슨 협치를 요구하는 거 그런 메시지 자체는 제1야당으로서 할 수 있는 얘기들이에요.
예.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제기하는 방식이 너무 거칠다는 거죠. 그 와중에서 야 이거 탄핵 이런 얘기도 나온 거고 홍준표 전 후보의 뭐 주사파 얘기도 나온 거고 메시지를 제기하는 방식의 문제가 있고 더 큰 문제는 메신저 자체의 문제라는 거죠.
주사파. 아하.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너나 잘하세요 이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야 자유한국당 의원들 입장에서 야 예전에 더불어민주당 다 이렇게 했잖아. 근데 왜 우리한테는 안 받아주고 너나 잘하세요라고 하지? 어쩌겠습니까? 본인들의 자초한 것을. 지금 상황이 이렇다는 거죠. 그런 메신저 자체의 문제를 이제 바꿔야 되는데 그 노력을 자유한국당이 게을리하고 있는 거 아니겠나. 과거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야, 예전에 더불어민주당은 더 했어. 야당 때. 물론 더불어민주당도 야당 때 세게 했죠. 근데 그때는 더불어민주당의 지지도는 그래도 한 25% 유지가 됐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당시의 지지도가 40% 안쪽이었어요.
예.
한 50% 안쪽. 그러니까 그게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먹히는 시절이었거든요. 지금은.
일정 정도 균형이 좀 차이는 있지만 균형이 유지가 되고 있었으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략의 문제는 건데, 근데 지금은 대통령 뭐 빠졌더라도 75%입니다.
그렇죠.
오늘 리얼미터 보니까 어저께인가 자유한국당 올라갔다고도 14%예요. 힘의 차가 너무 납니다.
2%가, 이 두 자릿수는 됐네.
올라갔대요. 아까 한 여론조사 보니까 제가 그래도 제일 높은 걸 가져온 거예요.
예.
그냥 평균 한 8% 9% 하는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과거에 더불어민주당의 박근혜 전 정부 시절 했던 전략을 그대로 창에서 쓴다. 이게 먹히겠어요? 절대 안 먹히는 거죠. 전략적 사고를 바꿔야 될 시점인데 그걸 못 바꿔요.
정치 지형이 바뀌었는데 옛날 걸 그대로 차용해서 쓰고 있다.
왜? 왜 그걸 짤 수 있는 전략가가 없어요. 자유한국당 내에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15% 정도 보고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지금 아까 좀 올랐다고 했잖아요.
예.
8에서 15까지는 이런 방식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14%가 이제 15%쯤이 기억나네. 탄핵 반대층이 딱
네,
맞아.
15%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딱 그 정도.
예.
거기까지는 지금 소위 문재인 대통령 뭐 여기 아까 저 말하기도 민망하네요. 뭐 주사파 뭐 이렇게 믿고 계시는 분들도 좀 있으니까 그 옛날에 박 전 대통령 그 태극기 집회할 때 보면 이런 얘기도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만 보고 정치를 하겠다는 건지,
그냥 그거는 정말 이 여의도 밖에서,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게 보수와 진보의 양날개가 같이 이렇게 서로 견제와 균형을 맞춰가야 건전하게 사회가 발전하는데 이러면 스스로 보수가 그냥 우리 저희 보수가 자결하는 수준이에요.
예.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보수가 최소한의 품격을 보여주고 정말 보수적인 국민들 꽤 많잖아요.
예.
그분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가져올까 생각해야 되는데 이 당의 당권 뭐 이런 부분에 잡는 데만 거의 혈안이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렇게 힘든 내용들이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4756님 열이 장지열 얘기하는 거죠.
현이, 김태현 변호사 얘기한 거, 문희, 백성문희, 우리 삼변이 최고. 애들 키우세요?
<laughs> 아니 요즘 그거 하잖아요.
예.
인이.
그러니까요.
예.
예. 5871님 삼변 너무 재밌어요. 크크. 자, 지난번에 우리 변호사님들 계실 때 그 안경환 사태 얘기 안 했죠? 했나요?
안 한 것 같아요.
안
예.
일주일 만에 이렇게 빨리 왔다가 갈 줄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안경환 그 기록 노출된 거에 대해서는 조사하겠다 이러지 않았나요?
누가 조사하겠다고? 아니, 아직 뭐 그 얘기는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그
없는데.
지금 청와대에서가 아니라 여당에서 고발 조치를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조금 미심쩍은 부분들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경위를 파악해보겠다? 예. 많이 있죠.
이제 주광덕 의원 같은 경우는 어쨌든 대법원 법원행정처를 통해서 받았다.
예.
그리고 그 기록도 가지고 있는 것도 맞는데 참 희한하게도 8분 만에 그게 왔거든요.
아, 12분이에요.
12분이에요?
12분이에요.
12분이나 8분이나 뭐 어쨌든.
예. 예.
근데 그게 그런
금방 왔다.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정도까지는 나오기가 어렵고 그게 또 두 가지 종류로 나왔던 것도 있고 신원이 가려진 것도 있고 신원이 안 가려진 채로 나온 것도 있었고
예. 그렇죠. 한 방송국 TV조선에 나온 것은 신원이 안 가려진 거고, 주광덕 의원이 노출시킨 건 신원이 가려진 것.
안 가려진 것도 있었고 가려진 거고 그리고 방송국들하고 언론사에서 입수한 것들이 그렇게 빨리 주광덕 의원이 준 걸로 보이진 않는데 어떻게 입수를 했을까라는 의혹도 있고 해서 사실 그러니까 음모가 있다기보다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의혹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두 개의 버전이 나오라면, 아, 뭔가 음모가 있다. 보이지 않는 세력의 움직임이 있었다. 예.
그래서 이제 여당에서도 사실 저도 유출 자체를 문제 삼고 싶진 않은데 이게 준비된 어떤 것이 아니냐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해요.
예.
근데 저도 지금 말씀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되고 이 부분도 확인해 볼 필요는 있으나 프레임이 바뀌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저번에 과거에 뭐 정윤회 그 문건 사태 때도 결국 이 내용의 진실 여부를 떠나서 갑자기 유출자 뭐 국기문란 이런 쪽으로 몰고 갔었잖아요.
예. 예.
저는 지금 어쨌건 이 안경환 전 뭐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퇴하면서 끝이 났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이거를 하나하나 또 굳이 캐서 또 이 유출 쪽으로 문제 삼을 필요가 있을까?
사퇴했잖아요. 예.
그리고 사실 법적으로 받을 수 있잖아요. 받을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게 8분, 12분 이런 게 좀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받을 수 있는데 여전히 그거를 신원정보를 안 주고 안 지우고 주는 게 맞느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다툼의 여지가 있고 실제로 그리고 이게 자꾸 그런 거예요.
금방 받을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조금 지엽적인 문제라는 거죠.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그때도 국기 유출, 문건 유출이 국기문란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그런 식으로 가는 거냐.
아, 그땐
당시 내용은 내용의 수준이 달라요. 어떻게 국정농단 전체하고 한 사람의 개인의 사생활에 관한 부분이 유출된 거를 비교를 해요.
그때는 찌라시 유출된 걸 국기문란이라 그랬죠.
그거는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일단 사실관계부터 정리요.
예.
어제 저녁과 오늘 아침 최신 버전. 어제 이제 노회찬 의원이 그런 얘기 했었을 거예요. 방송 나오셔가지고. 두 개의 버전이 있다는 것 같은데 법원행정처에서 주광덕 두 개가 갔어. 12분 있다가 간 또 2시간인가요? 뭐 있다가 두 개가 갔다는 거예요.
예. 예.
하나는 가린 것, 하나는 안 가린 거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SBS 박진호의 시사전망대. 거기 이제 주광덕 인터뷰를 했거든요. 제가 요 자리에 앉아서 들었죠, 라이브.
예.
근데 오늘 아침 버전이니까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언론 보도는 안 된 것 같아요. 주광덕 의원 얘기는 뭐냐면 노회찬 의원은 말이 맞다. 두 가지 버전 받았다.
두 가지 버전을 받았다.
근데 처음에 본인이 이제 딱 법원에서 받은 거는 열어보니까 인적사항이 다 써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다 지웠다는 거 읽어보고 그 여자 이름도 성반이고 다 지우고 중간에 증인도 성만을 다 지웠다는 거 인적사항을.
예. 어허. 본인이,
그리고 이제 보도자료를 준비하고 있었대요. 근데 한 시간인가 있다가 또 왔다는 거예요. 법원행정처에서. 그 이제 법원행정처에서 안 가린 걸 준 거죠. 왜냐면 처음에는 본인들이 있는 거 다 나와 있는 거 보내고 이러면 안 되잖아 하고 가려서 다시 보낸 거예요. 근데 이제 보좌관 설명은 두 개가 왔으니까 두 번째가 안 열어보고 아예 안 도착했는 자가 하나 더 보냈나 보다. 그러니까 그걸 안 열어봤다는 거예요. 그게 아침에 오늘 주광덕 의원 설명이에요. 그래서 또 하나 그러면은 이제 진행자 그렇게 묻더라고요. 그러면은 모 방송국에서 공개된 거 그거는 주 의원이 준 거냐?
공개한.
본인은 아니라는 거죠. 본인은 왜 그랬냐면 아니 나는 그 다음날 아침에 내가 정론 가서 기자회견 하려고 막 준비를 하는데 그 전날 언론사에서 터뜨렸다. 내가 왜 주겠냐. 내가 그날 아침에 해야 되는데 이 얘기인 거예요.
그럼 기자, 아니면 다른 언론사에서 그 언론사에서 나오는 순간 다른 언론사에서 기자회견을 해도 안 받아요, 기사를.
예. 그렇죠. 안 받으니까.
기사가 커지지가 않아.
예. 그러니까 주광덕 의원이 그 언론사에 안 준 건 맞는 거야. 본인은 그렇게 얘기해. 아, 내가 그 다음날 정론관 기자회견 준비하고 있는데 내가 왜 언론사에 줘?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그럼 어디서 났어?
이 얘기를.
<laughs>
그건 얘기를 안 해요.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주광덕 의원은 아니고 다른 쪽이라는 건데 그것까지는 오늘 얘기는 안 나왔죠.
그러니까
아, 그러면, 주광덕 의원 얘기는 맞아요.
예.
그리고 합법적으로 받은 거야.
네, 그건 맞지요. 예.
그리고 미리 준비했던 어쨌든 자, 문제는 좀 있어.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이 됐어. 그러나 그거는 어쨌든 합법적으로, 예, 미리
절차상 문제는 없다.
절차상 문제는 없는 거죠.
뭐, 야, 너 이거 내 신청할 때가 준비하고 딱 싹 줘. 혹은 이런 거 있으니까 주 의원님 좀 그 신청해서 그럼 내가 드릴게. 어떤 경로로든지 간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했다고 칠지라도 이건 합법적이야.
네.
주 의원 건 합법적인 거죠.
맞아요.
근데
받는 거 자체는 네, 절차상으로.
법 절차상 합법적. 근데 그런 그 방송국에 한 건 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굳이 여기서 법을 엄격하게 따지면은 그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방송사에서 그냥 보도한 건 좋은데 방송사 안 가렸나요? 여자 그거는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죠.
안 가렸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받았니?
아니 어떻게 방송국에서 어떻게 알았냐는 거지.
입수. 입수는 문제지, 입수.
근데 입수는 언론사에서 어떤 뭐 취재나 그런 과정에 대한 것들을 처벌하는 예들은 별로 없죠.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입수의 문제가 아니라 가사소송법에서 처벌하려고 하는 거는 개인의 신상이 공개되는 것을 방송 보도하는 그걸 막는 거거든요. 입수를 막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방송국에서 그 여자의 이름을 다 가리고 보도했다라면 처벌의 문제는 없어요.
예.
그런데 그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만약에 여자 쪽에서 야 이거 뭐야 내 이름 다 나왔잖아 라고 방송사에 대해서 뭔가 이의를 제기하거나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죠.
예.
그 부분.
자, 그런데 그러면서 안경환 후보자를 낙마시킨 거로 끝나지 않고 조국 수석에게 타겟이 옮겨가고 있어요.
이거는 뭐 사실 지금 정부를 좀 흔들려는 의도가 좀 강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강경화 뭐 지금 외교부 장관부터 어쨌건 야당에서 계속 반대를 해왔고, 그다음에 뭐 안경환 후보자 같은 경우는 아까 혼인무효 문제까지 나오면서 사실상 사퇴라는 상황이 됐는데, 그러면 인사검증 제대로 못한 거 아니니?
예.
당신들이 못한 거 아니야. 근데 인사검증할 때 주체 제일 주요한 게 이제 민정수석이니까.
예, 그리고 자기하고 그 특별한 관계가 있고 서울대 법대에서 그래서 추천한 거 아니야, 인적 관계로?
네. 네, 그렇죠. 이제 그런 거를 지금 이제 문제 삼는데 다른 거 상임위 다 안 나오고 운영위만 열어서 지금 조국 교수 조국 민정수석을 나오라고 하는 건 사실 과거에 우병우 민정수석 그렇게 나오라 그래도 안 나왔는데 뭐 지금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할 수 있는 그런 대상도 아닌 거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약간 국민들이 바라보기엔 정쟁으로 많이 보이죠.
예.
일단 민정수석이 걸러낼 수 있는 것이었냐부터 좀 의문스럽긴 해요. 그러니까 일단 민정수석 같은 경우는 병역이나 재산이나 형사처벌 같은 거 위주로 보고 그다음에 본인이 200개 문항 적어내는 거 위주로 보는데 아마 뭐 걸러내지 못한 걸 결과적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는 모르겠으나 원래 업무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있죠.
아하. 예, 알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라 국민이 알면 오래 못 간다. 이런 거는 명예훼손이나 이런 거로 고발할 수 있나요?
사실은 명예훼손인데 뭘 또 문제가 있냐면 명예훼손으로 하는 부분들이 지난 정권에서는 이런 얘기들이 했었을 때 명예훼손으로 바깥에서 바깥 외부 단체에서 고발한 다음에 그걸 검찰이 수사하는 방식으로 언론을 탄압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식으로 또 비춰줄까 봐 나가지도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문제는 백 변호사도 얘기했지만 이거를 어쨌든 국민들 중에 일부 분들은 이거를 믿고 따른단 말이에요. 그럼 대한민국이 어쨌든 이거를 믿고 따르는 분들을 만드는 거는 가짜뉴스를 정치 지도라는 분이 나서서 국가를 분열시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용납될 수 있는 행위예요. 저는 정말 이거는 더 이상 이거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지금 보수, 전 세계적으로 보수 정당이 이렇게 막 심하게 막말하는 사례가 있어요?
없죠.
잘 보기 드문 경우.
없죠.
자유한국당의 문제 좀 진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유한국당의
예. 예.
너무 말이 좀 이렇게 품격이 좀 너무 좀 심하다.
예.
사실 홍준표 후보가 그 당시에도 좀 센 말도 많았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물론 뭐 보수 중에서도 이제 굉장히 좀 오른쪽으로 많이 치우쳐 계신 분들한테는 이런 말이 먹힐 수 있겠으나 이게 확장성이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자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잘했어 못했어를 떠나서 스스로 자멸의 길로 가는 것 같다는 생각도 참 저는 이 부분 안타깝습니다.
이게 진영을 떠나서 지지를 떠나서 좀 듣기 불편한
그럼요.
아니, 저는 듣기 불편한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내용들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홍준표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정부에 대해서 주사파 폐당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김일성 주체 사상을 따르는 당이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해산해야 될 당이잖아요.
예.
더불어민주당. 게다가 그 당에서 선출한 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런 당의 수괴란 얘기예요.
그렇죠.
이게 있을 수 있는 말인가요?
아니, 이런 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 예를 들어. 자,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얘기들이 거의 막말 수준으로 나오고 있어요.
네.
자유한국당. 이철우 의원. 다음 대통령 선거는 대통령 선거까지 지금 안 갈 것 같다?
탄핵 얘기한 거 아니에요?
탄핵된다는 얘기죠.
예. 이 의원은 촛불 시위 전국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탄핵하다간 세월호 학생들처럼 다 빠져 죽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 이게? 홍준표, 문재인 정부는 주사파 국민이 알면 오래 못 간다.
아니.
보수의 최소한의 품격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저는 그러니까 보수를 지지하는 분들 사실 지금 보수가 괴멸 상태잖아요.
예.
그 괴멸에 가장 크게 일조를 한 게 자유한국당 아닙니까? 뭐 거기에다가 지금 이런 분들의 이런 막말까지 더해져서 보수가 외연을 확장하는 걸 스스로 이렇게 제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대통령 선거 때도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아, 참 저쪽을 찍고 싶은데.
예.
메신저 자체의 문제를 이제 바꿔야 되는데 그 노력을 자유한국당이 게을리하고 있는 거 아니겠나. 과거에 이런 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야, 예전에 더불어민주당은 더 했어. 야당 때. 물론 더불어민주당도 야당 때 세게 했죠. 근데 그때는 더불어민주당의 지지도는 그래도 한 25% 유지가 됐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당시의 지지도가 40% 안쪽이었어요.
예.
한 50% 안쪽. 그러니까 그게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먹히는 시절이었거든요. 지금은.
일정 정도 균형이 좀 차이는 있지만 균형이 유지가 되고 있었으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략의 문제는 건데, 근데 지금은 대통령 뭐 빠졌더라도 75%입니다.
그렇죠.
오늘 리얼미터 보니까 어저께인가 자유한국당 올라갔다고도 14%예요. 힘의 차가 너무 납니다.
2%가, 이 두 자릿수는 됐네.
올라갔대요. 아까 한 여론조사 보니까 제가 그래도 제일 높은 걸 가져온 거예요.
예.
그냥 평균 한 8% 9% 하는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과거에 더불어민주당의 박근혜 전 정부 시절 했던 전략을 그대로 창에서 쓴다. 이게 먹히겠어요? 절대 안 먹혀요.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요. 메시지 자체의 문제가 아니고 메시지를 제기하는 방식 또는 더 나아가면 근본적으로 메신저 자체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 이건 뭐 막말은 당연히 비판받아 마땅한 거고 무슨 뭐 인사청문회에서 뭐 도덕적인 하자를 제기하는 부분, 추경을 반대하는 거, 뭐 무슨 협치를 요구하는 거 그런 메시지 자체는 제1야당으로 할 수 있는 얘기들이에요.
예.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제기하는 방식이 너무 거칠다는 거죠. 그 와중에서 야 이거 탄핵 이런 얘기도 나온 거고 홍준표 전 후보의 뭐 주사파 얘기도 나온 거고 메시지를 제기하는 방식의 문제가 있고 더 큰 문제는 메신저 자체의 문제라는 거죠.
주사파. 아하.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너나 잘하세요 이거 아니겠어요?
예.
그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야. 자유한국당 의원들 입장에서 야 예전에 더불어민주당 다 이렇게 했잖아. 근데 왜 우리한테는 안 받아주고 너나 잘하세요라고 하지? 어쩌겠습니까? 본인들의 자초한 것을. 지금 상황이 이렇다는 거죠.